오늘은 우리 싱글 여성 골퍼 최고님하고 최고님 딸인 리틀 최고님, 예, 두 분 오셨어요. 그래서 오늘은 리틀 최고님 위주로 찍어 보려고 합니다. 예, 최고님은 오늘 안 찍을 거예요. 예, 오늘의 주인공 아니야. 주인공은 리틀 최고님. 예. 오늘은 최고님 하나밖에 없는 무남동녀 딸 여진이랑 같이, 예, 공 치러 왔어요. 야, 첫 홀인데 <laughs> 드라이버 거리도 장난 없고 지금 이제 two on 바로 시켜버리네. 우와, 대단합니다. 대단. 대단스. <laughs> 야, 최고 2세님의 파펫. 아, 가볍게 two on 시켰는데, 예, 퍼터가 좀 짧았어요. 오, 오!
들어갔다.
Nice par. 첫 홀부터 그냥 기를 확 죽여버리는구만. 와. <laughs> 엄마는 지금 이거 못 넣으면 복인데.
아니야, 지금 파푸시잖아.
어디? 와.
들어갔다.
오! 역시 그 엄마의 그 딸이고 그 딸의 그 엄마구만. 모녀 사기단 아니야? 모녀 사기단. 어? 이글녀네, 이글녀. 아. 어, 크다 이거. 오, 오, 오.
나이스 버디.
오. Good shot! 이야, 잘 친다. 우리 최고 이세님 몇 학년이에요?
저 8학년이요.
8학년이면 한국어로는 어떻게 해줘야 돼요? 중2예요?
네, 중2.
중2예요?
네.
예.
네, 무진 아저씨보다 키가 크네요.
나보다는 좀 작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크다, 여진이가. 아, 골프 친 지 얼마나 됐어요?
4년 넘었어요.
아, 지금 베스트 스코어는 얼마예요?
딱 90이요.
90이요? 아, 그래도 보기, 아, 89.
80.
보기 플레이어네요? 보기 플레이어?
아, 네.
예. 예, 네.
네.
네. 엄마 닮아서 잘 칠 것 같아요, 나중에. 지금 뭐 선수 목표 아니죠? 그냥 취미로 하는 거죠?
아, 네, 취미로.
공부를 워낙 잘하니까 또 뭐 골프는 뭐 할 생각이 없겠죠, 당연히. 그죠?
아, 네.
<laughs> 네네.
네.
샷! 와! 와! 와, nice on! 너무 잘 치는 거 아니야? 와, 진짜.
Go go go.
이것도 약해.
안 약해, 안 약해. 야, 이건 거의 뭐 오케이 거리인데? 와, 퍼터도 잘하네. 샷! 아우, 사슬이 잘 치네.
아우, 진짜네.
예. On! Nice on. 저기, 리틀 최고님.
네.
저기, 공 잘 치는 엄마랑 같이 다니니까 피곤하지 않아요? 자꾸 공 치러 가자 그래서?
가끔씩 그럴 때는.
그렇죠. 피곤하죠.
네.
피곤한 스타일 아니에요? 좀 같이 자꾸 공 치자고. 어. 우리 최고님은 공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골프를 딸도 막 괴롭힐 것 같아. 같이 맨날.
아, 맞아요.
그죠?
애는 오기 싫어하고 한 번만 가줘 이러면서
그죠? <laughs>
막 딜 걸어요. 예전에는 돈 줄 테니까 가줘.
그런 건 좋은 거 아닌가? 돈 주면, 용돈 주면.
아, 그래도 네. 아, 싫어 이러고.
좋죠. <laughs>
근데 지금 날씨가 좋아서.
아, 맞다. 지금 안 덥고 그래서.
네. 그리고 약간 지금 조금 색감이 조금 좋아져서 조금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예. 아, 아니, 잘 치네, 근데.
네, 막 못 치면 절대 안 올라가요.
예. 아니, 힘을 팍 안 주는 것 같은데도 공이 잘 날라가.
네, 힘은 별로 없어요. 저의 10분의 1 정도 힘은?
<laughs>
왜 제 딸인데 힘을 안 물려받는지 모르겠어요.
아니, 아직, 나이가 아직.
저 나이 때 엄청 셌어요.
아, 그래.
<laughs> 아니, 아빠가 무거운 거 들 때 민정아!
일진이었어요, 일진? 애들 막 때리고.
이렇게 막.
아, 그래요? 아, 일진이었을 것 같은데. 껌 좀 뱉고.
저 그런 거 정말 일진을 이제 혼냈죠, 저가.
아, 싫어요. 아, 그래요?
<laughs>
아, 일진 위에 또 사람이었구나. 아, 알았어요.
그렇게 곱게 포장해 주시면.
예, 알겠습니다.
네.
예. 아, 쏨땀 아저씨 어제 연습 열심히 했는데 저 중이한테 질 것 같아요, 오늘. 와, 와! <laughs>
괜찮아, 괜찮아.
살았다, 살았어. 아, 우리 쏨땀 어제 연습 열심히 했는데 중이한테 질 것 같아요, 오늘. 어떻게 다음 주에 대결 한번 하자.
예, 한국으로 도망갈랍니다. 이미 결정은 난 것 같아요.
<laughs> 아우, 창피해. 쪽팔려.
아, 미리 창피하기 전에 도망가야죠.
<laughs>
아유.
오늘 저 최고님 샷이 영 아닌데.
왜요?
우리 리틀 최고님한테 질 것 같아. 아, 상대가 안 되는 것 같은데, 오늘.
힘들어가지고.
예. Good shot! 그, 공신에 조용히 좀 합시다, 그, 티샷 할 때. 예? 조용히 좀 합시다, 좀. 그 매너가 있지, 좀 매너가. 매너가 없네.
Good shot! Wow!
깽짱로.
깽짱로! <laughs> Good shot! 야, nice, nice.
นี่แหละลูก
오늘 최고님 영 별론데.
왜?
우리, 그 뭐야, 리틀, 예, 그건 모르겠고, 리틀 최고님보다 못하는 것 같아, 지금.
나 스코어 나쁘지 않아요. 아니, 스코어 나쁘지 않아, 나.
아, 그건 몰라요. 어이, good shot.
아, 너무 성의 없는.
<laughs> 영혼 없는 good shot.
영혼이 정말 1도 없는. 아, good shot. 그래, 해라. 이거.
<laughs> 하든지 말든지. <laughs>
미안해, 쳐라.
Good shot!
Good shot.
<laughs>
와, 진짜 편파야.
편파 방송. <laughs> Good shot! 잘 갔어, 잘 갔어. 페어웨이. 페어웨이. 우리 리틀 최고님, 아빠랑 칠 때 재밌어요? 엄마랑 칠 때 재밌어요?
엄마랑 칠 때.
엄마랑 칠 때 재밌어요?
예. 예.
좋아하네. <laughs>
의문의 1패 아빠는 지금.
그렇네. 아빠는 난 본 적도 없는데. <laughs> 의문의 1패. 자, 리틀 최고님 다음 주에 저기 저 쏨땅 아저씨 저 아저씨랑 한판 붙을 건데 자신 있어요?
자신 없어요.
자신 없어요? 자신 있어야 되는데. 저 아저씨 되게 못 쳐요. 예, 예. 난 그 리틀 최고님 응원할게요. 네, 화이팅! <laughs>
그럼 엄마는 최고님 응원해, 아, 저기 뭐야, 솜땀님 응원해야 되는 거야?
아니야, 그럴 필요 없어요. 우리 셋 다 그냥 리틀 최고, 예, 솜땀 버려도 돼.
다 버려? 어떻게 쓸쓸히 혼자
<laughs> 버려도 돼요, 솜땀. 의문의 1패야, 또.
카우니어와 함께 버려?
<laughs>
어.
최고님, 아, 저번에 그 대회 갔을 때, 그 우리 처형 비미 상품이 너무 없다고, 그 호텔 이거 저기, 바우처 <laughs>
네. 네. 아, 괜찮은데. 아, 괜찮은데. 아, 괜찮은데.
드린대요. 예.
이런 걸 자꾸 주시면 괜찮은데.
자스민 호텔.
아니, 마다하진 않을 건데.
예. 우리 비미 거기 저기 서열 4위거든요, 4위.
네.
그래서 파워가 좀 있어가지고 공짜 바우처, 공짜 바우처.
오, 오. 그 말 꼭 저, 공짜. 네, 머리는 안 돼요.
네, 예.
가져가시면 안 돼요.
이거라도 좀 아쉽지만 드리겠다고.
아, 진짜 괜찮은데.
예, 예, 고맙습니다.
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예. 샤, 오, 핀발이다. 와, 오, 약간 컸어. 야, 드라이버가 이번에 너무 많이 나와서 막 언덕 다 넘어와 버렸네. 와, 오늘 샷이 전혀 안 되는 우리 최고님.
저 잘 되고 있는데 왜 자꾸 안 된다 그래.
아, 몰라요. 그냥 안 되는 것 같아요.
이상하네.
조작 방송이라니까요.
아, 이상하네, 진짜. 저 잘 되고 있는데 지금 누가 봐도.
이봐, 안 된다니까.
아, 진짜! 아, 진짜 이거는.
퐁당이잖아.
아, 이건 진짜 나 짜증난다.
<laughs>
아, 진짜.
저작방지.
누구보다 잘하고 있는 사람한테 와가지고 시비 걸고 막.
내가 보기에는 여진이를 키워주려고 지금.
아니, 나 진짜.
아니야, 내가 보기엔 최고님이 저기 리틀 최고님한테도 저거 있어. 승부욕, 승부욕.
아, 물론 있는데. 아, 물론 있지만, 이거, 아, 나 진짜 버디할 건데.
딸한테도 승부욕 있어. 없어, 물에 빠졌어. <laughs> 아, 자기가 잘못 쳐놓고 왜 남한테 날려, 왜.
욕 좀 할게요.
어? 아니, 딸한테 무슨 승부욕을 가져. 어. <laughs>
괜히 잘하고 있는 사람한테 와가지고 시비를 걸고 말이야.
시비 안 걸었는데 그냥 난 있는 사실 그대로 얘기했는데.
와, 진짜 누구보다 잘 찍.
어.
진짜.
버디 할게 이제 더블 되겠다.
아, 진짜.
그거 잘못하면 뒤에 물에 빠져요.
그거 원하시는 거 아니에요?
예, 아, 진짜 유튜브 각인데 그러면.
아,
오, 잘 쳤다. 우와, 붙었어. <laughs> 이 와중에 또 잘 쳐버리네 또.
나 버디 할 건데.
아, 와.
속에 정말.
자, 리틀 최고님, 예, 버디 펫. 버디 펫. 오, 잘 온다, 잘 온다. 거리 맞겠는데, 아, 방향이 좀, 에, 방향이 좀 그랬네.
뭐다 흘러내려. 그러면 저쪽으로 간단 말이야.
Nice 파! Nice 파! 야, 잘 친다. 야, 다음 주에 완전 깨지겠는데?
아, 이거 연습장 가야겠습니다.
손땀? 어? 연습장 가, 빨리 연습장. 어. 다음 주에 개쪽 안 당하려면. <laughs>
땀이 쪽이.
Good shot! 아, 일정하다, 일정해. 공 나가는 게. 잘 쳤어요. 괜찮나? 오, 올라왔어. 오, nice. 오, 간다, 간다. 붙겠다. 버디 찬스. 이야. 자, 엄마는 저 멀리 지금 second shot 보내놨고, 우리 딸은, 예, 가깝게 붙여놨어요, 지금. 예, 실력 차이 이렇게 납니다, 지금. 아, 참.
자기야.
<laughs> 아, 빨리 쳐요. <laughs> 참. 오, 그래도, 어우, 잘 붙였다.
아,
오케이, 오케이.
인정, 인정?
인정, 인정. 자, 리틀 최고님, 버디 펫. 버디, 버디. 아, 아깝습니다. 네, 아깝네. 그래도 nice 파. 아이고, 이 안도에 한숨 쉬는가 봐.
그 말은
딸한테 질까봐. 아, 저 승부욕 진짜.
누구? 엄마?
최고님, 딸한테 질까봐 지금.
와, 아니, 뭐라, 진짜. 내가 진짜.
아니, 딸한테 질까봐 지금 저 막.
아니, 한국말 생각이 안 나. 아, 뭐지?
아, 진짜. 욕하지 마요.
뭐라 하는 거?
욕하면 안 돼.
이런, 이런.
욕하면 안 돼.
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
아직 안 끝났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 아, 너 안 끝났어 아직? 아, 너 관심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치든지 말든지.
그래.
오늘 우리 리틀 최고님은 92개 쳤어요. 92개. 아, 보기 플레이어. 예, 오늘 잘 쳤네요.
진짜로?
예, 잘 쳤어요. 예, 뭐야 이거? 얘는 뭐야?
뭐야?
<laughs> 파 있어?
왜 자꾸 연습하고 그래요?
잘 쳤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잠깐만, 쏨땀은 몇 개 쳤나? 잠깐만. 예, 오늘 쏨땀은 91개.
제 92개.
야, <laughs> 둘이 거의 비슷하게 쳤네. <laughs> 진짜 다음 주에 한번 붙어도 되겠을 것 같아. <laughs> 자, 최고님, 쏨땀 91개 쳤어. 둘이 뭐 똑같아.
뭐 안 돼.
예. <laughs> 괜찮아. 제가 한 번씩 무너졌어. 다음 주 화이팅!
네.
붙자. 쏨땀 아저씨랑 화이팅. 예. <laughs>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예.